앞마을로 갈 거야?
지금 어쩔까 싶네요.
그러니까.
저기 갔어. 한 명 갔어.
동수야.
나오셈. 응.
나 왔어.
오케이. 나오셈.
네, 나왔어.
얘 뚜껑 좋아 보인다?
와, 삼등 모임.
나 전개, 데킥,
삼등 모임 실화임?
오, 감사합니다.
치크 패드. 필요한 사람이 뭐 다 먹어봐.
치크 패드는 내가 먹어둘게 혹시 모르니까.
그럼 마을로 갈까요?
마을 갈까? 아니면 그냥 자기장 들어갈까? 이건데.
편한 대로 하세요.
모빌 타고 오면 이쪽 길로 가지 않을까?
다들 가고 싶은 마음인데요?
모빌을 타고 왔으면?
그렇지.
이쪽 큰 길로 빠져나가지 않을까? 야, 무당 커맨더 어떻게 생각해? 아, 무당 들어갔어.
들어가자.
아, 안 들어갔네. 길을 나눠줍시다.
나는 오른쪽으로 크게 돌 거야.
여기 안 털려있는 것 같은데. 잠깐, 앞에 사람!
네.
310방향! 하나 더 있어!
형님 있어?
둘이야, 둘, 둘! 하나 더 있어! 아씨! 몇 명을 킬친 거야, 도대체. 와, 3kill S로 다 맞죠?
그 언덕, 언덕, 언덕.
보셨죠?
니 바로 앞에 언덕이 있어.
야! 끝난 거 아니야? 지금 킬 떴는데?
아니.
바로 다?
아, 형 잡았어요?
킬 떴어, 3kill. 움프 만세. 씨발, 움프 만세.
나이스.
그러면은 성수 1kill 해가지고 총 4kill 된 거예요?
맞아.
나 0kill인데?
그러면 몇 킬이라고?
형 부상했어요?
나 0kill인데?
근데 지금 직kill 떴어. 마지막에 내 거 3kill.
어, 그래요?
Kill 들어왔어. 아, 있어.
저도 2kill 했어요.
그건 맞네.
아, 그럼 맞겠지.
어,
보링. 꿀파밍.
오랜만에 해냈다.
아, 형 수고했어. 해냈네, 해냈어.
움프로 해냈다.
이 친구들 템들이 참 빈약한데?
이 친구들 참 불쌍하네. 나한테 털리네. 어휴.
털다 말았네요.
불쌍한 친구들. 어휴, 우지 가지고 어디다 쓸라고 이걸. 너 뭐니? 너 씨.
Canted sight 쓸 사람 있음?
형 이제 해? 아니.
나 하나 꽂아놨어.
난 일단 두 개 다 꽂아놓고 하나가 남아서.
내가 쓸게.
일단 털러 갑시다.
여기 지람육 있어요.
어우, 시체
저 7탄 빌런입니다.
네.
넘치는 게 지상렬이라고.
이쪽 창고는 털었으려나?
아이씨, 아이씨.
아, 봉형 간만에 하드 캐리해.
오랜만에 해냈어. 녹화도 해놨어.
해냈어.
털렸네. 스타팅 지점이네.
멋있어. 형, 그래, 이렇게 초근접이면은 SMG가 이긴다니.
써도 돼?
어?
이럴 땐 써도 되지?
어. 그치, 이럴 때 쓰는 거지. 아, 형.
아, 여기 털었네. 이 새끼들 이 방향 털고 오는 길이었네.
얘네 애매하게 털고.
어디 이뚝 없나? 내 삼가방도 괜찮은데.
어휴, 이거 여기 계시면 안 되는 분이 여기 계셨네.
어휴, 뭔 좋은 거 주셨어요?
네, 조금 좋다고.
또 그 M자로 시작하는 거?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K.
이번엔 뭐야? K? 아씨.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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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로 시작하는 거 뭐 좋은 거 있나?
까구빨.
아.
아, 이상한 걸 주워, 씨. 얘들도 오지게 드문드문 털었다, 씨.
굉장히 드문드문 턴 거 같은 느낌인데?
얘네도 진짜 인생 힘들게 산다.
살다가 급해갖고 나온.
자기장 보고 그냥 야 빨리 가자 그러고.
빨리 가자 하면서 눈 멀어가지고 하여튼 내가 옆에 있는 것도 못 봤다 이 말이지.
월광이 그래. 진짜 어두워서 안 보여.
그러니까 애들이 못 보더라고. 앞으로 때까지.
우리 또 방심하면 뒤지는 거요.
아, 또 이뚝 없어.
아하.
씨. 이뚝 보면 말 좀 해주세요.
오케이.
M
야,
어?
말 안 해도 돼?
네
아.
이쪽보다 더한 게 나왔구나.
V 4
나도 K로 시작하는 거 먹었습니다.
이야.
아, 치크 패드 먹어놨다. 여기 차
아이,
난 패드
찾았어.
감사합니다.
쓰고 있어.
네,
아, 이제 배율만 조금 좋은 거 먹으면 돼.
3배 하나 있다.
저도 300 껴놓긴 했는데. 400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은데.
구체적인데?
지적이다.
아우, 갑바 찾았다.
SR 소음기도 M.
아씨, 이놈의 갑바가 뭐야.
아, 나 베릴 앞대가리가 없는데?
그럼 나는 좀 더 크게 말해서, 어?
베릴이 좀 부실한데 템이.
앞대가리 여기 소형기 있...
소음기라도 써야겠다.
소형기
오케이, 거기 너 있는지?
야, 숨지 보정기 본 사람 얘기 좀 해줘.
숨지 보정기.
오케이.
네,
소형기 내가 먹어놨고.
감사. 아, 4배 달라니까 또 4배 딱 주네.
야, 나 SR 송기 줘.
어?
SR 송기 줘.
있어주지.
줘. 말하면 나온다며.
있어주지.
그건 통화기 욕을 해 일단.
나왔어.
동수야 나와.
탄띠, 오케이, 탄띠 먹었고.
잠깐만.
나와. 이리와 이리와. 카구팔도 색깔 이쁘게 만들어줄게.
탄티, 탄티, 탄티.
나 탄지 있어.
아, 탄티랜다.
아빠 안녕.
Cheek pad, cheek pad.
아, 좋아. 치크 패드가 좋아.
아들 아직 좀 이따가. 어이,
교회 가봐야 되나?
그냥 갑시다.
저기 털렸을걸요? 저기 위에 창고가 스타팅 지점이었어요.
어? 여기 안 털렸네?
응.
가자.
예.
우리 고로카 위쪽으로 해서 꽂아 한번 피워보실?
창문 저예요?
아, 4번 핑으로? 오케이, 그럼 가자. 10,000원? 오빠? 없어.
있는 게 뭐야?
성당 때문에? 돈 빼놓게.
어디 이뚝 하나 없나?
저도 아직 당구공이에요.
당구공이야? 와.
와.
오, 전방.
총성? SE 방향이지, 이거.
왠지 4번 핑 가다 보면 만날 것 같아.
싸우자 죽이자 이기자.
총성 나는 게 저 방향인데?
그러니까.
그치?
그냥 라인 뒤로 갈까? 오, 여기 자국이 뭐가 하나 있네. 그 앞대가리 찾으러 여행을. 지금 우리가 파밍하는 1차 그거는 이뚝. 이뚝 지금 3명 필요하죠?
응? 나 아닌데?
그러게 많이 필요해요?
아, 두 개, 둘.
나 아니야.
형수는?
네.
나도 이뚝이 필요하긴 한데.
성수형,
일단 그럼 자기장 일단 먼저 들어가자.
네.
형수 뭐야?
그 삽에 주웠어요.
멀리 갔어.
나 탑에 있는데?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너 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선배랑 바꾸실 의향이 있나요, 혹시? 선생님?
응. 아, 형 쓰세요?
너 선배는?
좀 이따 3배는 있어요. 3배 껴놨어요.
예. 다 버리고, 올라테스건.
일단 자기장인.
열심히 빤스런 해야 돼요.
오케이. 도킹하고, 다시 달려야 돼.
비행기가 제가 이따 떨궈지면 참 좋겠다.
언제 그런 이쁜 짓 했죠?
요요님이 떨구고 안 보이고 하늘에 뭘?
저 하늘의 별이 되거라.
어?
저건 좀 멀다, 야.
이쯤 떨궜는데?
안 보여, 여기선.
저건 좀 멀지 않냐? 80방향? 80방향 저거?
떨구긴 떨궜네요.
이쯤 떨군 것 같은데 이쯤? 이쯤.
어우, 저거 좀 이거 여기 사거리 아니요?
이쯤 떨군 것 같아. 아니요. 이쯤 맞는 것 같아.
고로카 쪽 엄청나게 싸우네요.
이제 나와야 돼.
지금 동네는.
사거리 안 돼서 그래. 성수평 정도 되겠다. 진짜로 성수평.
응, 내 핀 정도 된 것 같아. 여기 안 털린 것 같아요.
들어갈까?
들어가서 저는 이뚝 좀 찾아볼게요.
이쪽 지금 성수만 있으면 되잖아.
잠깐만. 야, 문 열려 있는데? 털렸는데?
바이.
바이.
어허.
아, 왼쪽 길 건너 지금. 어,
이쪽으로 달리기 근데 너무 허허벌판 엄폐물 없다.
응? 우리 산으로 올라갈 건데 이제?
아, 그래 올라갈 거야? 난 너 돈 먹으러 간다.
아, 등반이요?
이 근처 문 다 열려 있어요.
우리도 건너자. 너 보였어? 그래. 어,
누가 그렇게 귀에 그 침 소리, 침 입술 소리를 가득 머금고 얘기하는겨? 저기다.
스프라이트.
여보세요?
아, 전화 왔죠.
아, 그 시간이다.
끝났어?
아, 망했어요.
아, 잠깐 쉬는 시간이야?
그 시간이다.
아, 쉬는 시간이래요. 쉬는 시간인데 지금 게임하고 있다고 하면 참 다이나믹하겠죠?
맞아. 오빠 아까 말했지?
아, 나
게임한다고?
아, <laughs> 이실직고 했구나 이미.
오늘은
한명 M24.
거기 털려있냐?
응?
아, 뒤에도 있어, 뒤에도.
봐야 돼요. 안 털려 있어.
셋이 바뀐겨? 돈이 생긴겨?
아, 앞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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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이다.
그러면?
뛰는 소리 나는데요?
또 자기장 봐봐.
예, 털려있네요.
무슨 소리다.
어?
열려있어요.
아, 그렇구나.
안 털려 있는데?
근데요? 문이 열려있는데요?
아, 뒤에.
이거 내가 연 건데?
아니, 옆집, 옆집.
아,
어? 그건 잘 모르겠.
어허, 그럼 뭐 다행이지. 근로기준법 근데 갑자기 왜 집인데? 네, 안 그러다가
진통제랑 다 있는데?
무거워서 두고 갔나 본데요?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면,
파밍 꿀같이 했나 보네 아주 그냥.
어디 이뚝 없나? 아,
응, 올려준대. 그렇구나.
원래 이 동네가 이렇게 7탄을 많이 주는 동네가 아닌데.
집에서 하지요? 응. 집에서 하지. 밥 받지? 그런 거 같더라.
마운트에서 싸우나 얘네들?
아이고, 많이 마음 팔았네. 팔아서 누구 준다고.
아니야.
참.
이쯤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대단하구만. 아이고. 그럼 오늘도 끝나고 고기 먹는데?
음, 한 SW 좀 되거든요?
마운틴 맞는 것 같아 소리가.
예.
소리가 마운틴 맞아 보이는데.
아니면 그냥 바로 집으로?
SW 쪽이면은 이쪽 마운트 밑에 쪽 이쪽이거든요.
아, 진짜? 자기는 그래요. 가면 되지.
아, 자기장이 존나 애매한데.
별거 먼 거 아니니까. 후후. 그러면은 이제 또 들어가 봐야 되는 거겠네.
2번하고 3번 핑 지워봐요.
그러면 나중에 끝날 때
잠깐만.
아니, 아예 맵에서 지워봐요, 맵에서.
쉬고 있어.
네.
나가? 나가? 뭐 열리냐?
저쪽 두 팀에
지금 마인드에서 올라오는 건 따로 안 보여.
이쪽 하나. 마이는 위쪽으로 이렇게 돌아버리지. 굳이 이쪽 총소리 나는데 이쪽으로 붙을 이유가 없지.
그러니까 애매하게 있는 애들. 나 안 보여.
우리도 애매한데 지금 이게.
총소리 250 나는데. 김에 돈 된다. 도핑이나 하자.
도핑할 게 없어요.
이번 자기장 보고 결정해 봅시다.
형 이리 와요.
평하시고.
네.
형, 뒤.
왜?
구상은 몇 개 있어?
3개?
다들 구상 몇 개 있어?
두 개요.
네 개요.
그럼 내가 성수한테 좀 더 줄게.
한 개만 있으면 돼. 한 개만. 나 무기 때문에 어째 못. 한 개만 줘.
어, 정면이거든요?
가까운데 이거?
정면이야.
앞집이네요, 앞집.
형, 저쪽
이쪽까지만 붙자. 저쪽까지만 붙자. 딱 저쪽까지만.
그러죠. 지금, 네, 싸우고 있을
4번 핀까지?
저기까지 붙자.
때 지금 나가죠.
네, 가자. 왼쪽!
뭐냐?
잠깐만. 이 성수잖아. 아, 성수야. 아, 성수잖아.
뭐냐?
네.
바로 사망이야?
아니야.
아니요, 기절 사망이요.
기절했어. 기절이야, 기절이야.
튀어야 돼요.
아, 나 선웅이 죽일 뻔했네, 맞다면, 씨.
네.
그래, 400. 고맙다.
나 치료 좀 할게요.
보정기 고맙다.
저 어디서 올라왔어? 밑에서 올라오냐?
그냥, 아니요, 상자 속에 있었어요.
아니야, 그냥 여기 있었어. 그냥 상자 뒤에 있었어.
이뚝 필요한 사람 없지?
네.
이쪽 성수.
저요, 저. 그 새 거예요?
새거, 새거. 이뚝 새거.
내가 뭐, 뚝배기 보고 뚝배기는 안 쳤어.
슬슬 올 수 있어요?
가자. 주위 잘 봐야 돼요.
진짜 이거 잘 봐야 돼. 아까도 방심해가지고 썰릴 뻔했어. 아까 총 뭐였어, 걔? 소리가 좀,
걔 비존.
저거.
언덕, 언덕.
언덕이다.
저희 못 봤어요.
우리 쏘는 거 아니죠?
맞다, 맞다.
네,
저기.
우리 쪼이는 거 아니면 무시해.
저
우리 쪼이는 거 아니면 무시해.
170방향.
싸워요, 싸워요.
170방향 언덕에 있는 거 확인했어.
형, 그냥 가요. 밑으로 내려와요. 밑으로 내려서 돌아요.
여기서 막을까요?
그래야죠.
아니야, 좀 더 가봐.
음. 제가 250으로 볼게요.
언덕 밑에 맞냐?
아, 이게 위에 쪽이라.
밑에 쪽이라 자리가 안 좋아.
응.
내려오는 거 먹어야 돼 이거는.
네, 내려오는 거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기 먹었냐, 이쪽 방향으로? 이쪽으로 내려가.
딱 붙어. 안 보이게 딱 붙어야 돼 이거. 뒤에 한 명 봐주시고.
뒤에 보고 있냐, 우리?
내가 보고 있어.
어디? 오랜만에? 파도 많이 내리겠.
집까지 내려왔네요. 집에서 또 싸우네요.
또 빨리 내린 거 아니야?
싸운다고?
여기 말하는 거야? 1번 핑?
네, 1번 픽집.
토마스랑
제 쪽으로는
조금만 가면 되겠다.
야 씨.
안, 네.
조금만 가면 된다.
야, 이쪽으로 돌자. 빨리 돌자. 빨리 돌자. 빨리 돌자.
왼쪽으로 가요.
오케이. 뒤에는 뭐 없었어 특별히.
와, 그러게?
아이고 박 터진다.
오.
와,
여기 조심해요.
오우씨. 오야 씨.
아직 저기 싸우고 있어요.
우리는 자기장 입만 해서 쟤네들 디펜스 하면 된대.
네.
아,
가깝네요.
우리 밑에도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소리가?
네.
우리 들켰어?
아니 들키지 않았어, 들키지 않았어.
아니야, 우리 안 싸워. 우리 싸우는 거 아니야. 나 in.
저도 in이요.
아이씨, 왜 올라가지 못하냐 얘는?
형 반대로 오면 올라갈 수 있는데 내가 올라왔어.
반대로 올라오라고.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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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려올 준비하네, 내려오네요?
잠깐만. 265, 265.
네.
발견 발견.
둘.
발견 발견.
쏠까요? 아니면 내려올 때까지?
아니, 기다려.
아직 아직. 수류탄 던진다. 쟤들 아직 뭐 있나 보다. 4명이야.
안에 있어. 안에랑 싸우고 있어.
4명이야 4명.
나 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기다려. 형 앉아, 형 앉아, 형 앉아.
어째 쟤네들 와야 되잖아.
아니야, 하나가 지금 돌 뒤에 있어가지고 맞출 수가 없어.
형 앉아. 형 앉아. 형 앉아. 형 무릎,
3인칭으로 와 형이. 3인칭으로.
안 그래도 쟤네 싸우고 있어. 와야 돼.
우리 뒤는?
뒤 어차피 못 볼 것 같아요. 저희 나무가 너무 우거져서.
온다. 일로 이쪽으로 이동한다.
어, 오른쪽으로 도네요.
몰라요.
쏘야 될 것 같은데요?
밑에 한 팀. 우리 밑에 한 팀.
쏘지 말까요?
밑에 한 팀?
이렇게. 쏘지 말죠, 쏘지 말죠. 밑에 있네요.
쏘지 마, 그러면 쏘지 마.
네.
저 집 있는데 보이지? 두 개 논밭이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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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안 쏠 거면 빠져야 돼. 근데 반대편 언덕으로 갔어.
빠져 빠져 그럼 빠져.
아, 씨발. 오.
아, 씨. 오.
우리 이쪽 언덕 먹어야지 뭐 그럼. 저 밑에도 한 팀 있다는 거 알아야 되네 우리.
제발 밑에랑 알아서 싸우라고 하세요. 내 앞에 하나.
이 옆에? 어.
하나 올라온다. 야 언덕배기.
어,
오케이, 직사. 야, 거기 오탄 있으면 얘기 좀 해줘.
몰라, 안 봐.
직사.
야 우리 밑에 하나.
네.
기절.
안 보여, 안 보여. 몇 방향?
나이스.
30. N30 내 기준 N30. 기절이야.
네.
30 조금 머네요. 오메 떨어졌네.
연막 뿌리고.
어떻게 저희 그냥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이동할까요? 지금?
돌아 돌아 돌고 있, 돌아. 너네 돌아.
오케이.
네, 오른쪽으로.
야, 너 왜 거기 밑으로 들어갔어?
네.
거기 때리는데.
아, 그래요?
위로 돌고 있어.
반발.
씨발, 제발 5탄 좀 있어라, 이 씨발.
후라이팬.
어, 씨발! 아야, 왜 이거 거기서 ESC 왜 눌러, 이씨.
아, 기절.
빙신은.
뒤도 있어요.
아, 뒤에 있어, 있어, 있어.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
뒤 275.
뒤에. 우리 앞에. 거기서 ESC 왜 누르니? 하나 돌겠네, 진짜.
집에 들어갔거든요.
여기 바로 앞에 내 앞에 바로 앞에.
275.
내 바로 앞에.
네.
내 바로 앞에 있다고.
화염병 던진다.
와, 씨.
형 가만 가만히 가만히. 네.
잡았어?
어, 잡았어.
네.
아, 깨졌네.
즉사야.
잠깐, 저것은 삼렙 가방이라는 물건인가? 삼렙 가방이라는 물건. 좋았어. 뚝배 갈고.
어.
보정기는 제가 먹겠습니다.
네.
데크도 있네요.
회복해야겠다, 성수. 피 없다.
일단 아까 성수가 기절시킨 거 내가 그냥 위에서 짜가지고 확인했거든?
오케이.
네.
자기장 온다.
내려가야 돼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예.
네. 내려요.
애따?
우리 누구 쪼이냐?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안 줘요,
다
자기장 없어.
저희.
아니야.
사람 발견. 백방향 집 앞에.
감사합니다.
이거 자기장 오는 거 확인해야 돼?
네.
이걸 왜 보내?
둘. 잠깐만, 저기 105방향 언덕 밑에도 있고, 언덕 밑에 둘.
언덕으로 내려갔거든요? 네.
아, 안 오네. 나? 몇 회?
이거 쪼인 거 같은데?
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선홍이 손 쪼였어, 선홍이 쪼였어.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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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들어와, 자기장! 너 못 버티는 자기장이야.
그 오른쪽에 하나 있는 거. 저기 말하는 거.
언덕 아래 아직 한 명 더 있거든요?
뭐야? 이 오른쪽에 있다.
하나 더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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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참, 애답 소리 오지게 들리네.
아, 존나 무섭은데?
에따 미러전이야?
모르겠어. 이쪽에 하나 있다고? 우리 나 내려가는 쪽에?
그 반대편 집 쪽에 하나 있었거든.
저기 밑에 하나 있다.
아마 돌았을 거야. 걔가 살아있으면은.
여기요?
제가 아마 아래쪽으로, 아니요, 아니요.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언덕 아래로 돌았을 거예요.
언덕 아래로 돌았을 거야.
네. 위에서 한번 내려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이쪽 먹으려면 이쪽 먹어야 되거든?
밑에 아니고?
거기 가면 죽지 않을까요?
밑에는 언덕이라서.
아,
야!
아, 씨발. 야, 언덕 밑에가 아니고 집 뒤네.
아.
거기까지 올라왔어?
야.
아, 저 언덕 씨발 나 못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거기 올라가지네. 아, 진짜 씨.
아, 조졌네. 저 새끼 나도 봤네.
뭐 이미 판단을 다 하셨구만. 연막 뺐다.
아, 답이 없어. 나도 씨. 아우, 씨. 아니, 아, 정말.
미안.
있네, 저 밑에. 앞에 전방에 하나 있고. 안 살리네.
정말 형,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로 옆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네.
아까부터 문제
자기장 뒤에 붙었다.
밑에 하나 있고.
바로 아래요? 본 것 같아요. 나무 아래? 네. 아, 바로.
Nice kill.
나이스.
오, die die.
1대1, 1대1.
아까 걔네.
Nice!
야, 오졌다.
오자버렸다.
야, 이거 떴다. 야, 이거 안커맨더 있습니다.
이야. 안검에서 성공했네.
네.